제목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의 부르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5절부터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애굽의 압제에서 그들을 건지셨고 홍해를 가르시며 그들을 자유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출애굽은 단순히 해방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신 백성을 거룩한 나라로 세우시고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유대 전승에 따르면 이 순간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하늘과 땅이 함께 떨던 거룩한 장면이었습니다. 미드라시 라바는 이때 시내산 위에 하나님의 임재가 불과 연기 가운데 임했으며 각 민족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이 울려 퍼졌다고 전합니다. 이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함을 예표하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미시나 아보트에서는 율법은 모든 자를 위해 주어진 것이며 누구든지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곧 거룩은 특정 집단에만 제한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자가 부름받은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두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정체성이고 둘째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 우리가 우연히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 붙들린 존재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마치 부모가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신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제사장 나라, 곧 하나님을 드러내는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미드라시는 이 대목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왕관과 같은 존재다. 그들의 삶이 빛날 때 열방이 하나님을 본다라고 풀이합니다. 즉, 우리의 거룩함은 단순히 개인적 경건을 넘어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의 방식이 됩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 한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유대 공동체에서 한 랍비가 장터를 지나가는데 그의 제자가 랍비님, 왜 사람들은 당신을 보면 고개를 숙이고 인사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랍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이 내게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는 곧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증거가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개인의 삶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정직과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세상은 타협을 요구하고 빠른 성공을 부추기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진리 안에서 걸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존중하며 말씀 안에서 거룩한 가정 문화를 세워야 합니다. 거짓말, 폭력, 분노가 아닌 사랑과 용서, 말씀 묵상이 중심이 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직장과 사회에서는 우리의 언행이 곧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제사장적 사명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뇌물과 불법, 부정을 거부하는 작은 실천이 바로 거룩의 표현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는 함께 예배하며 서로를 세워주는 공동체적 거룩이 필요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있는가? 나의 언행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소유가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약속은 옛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소명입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당신의 소유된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언행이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며 가정과 일터, 교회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거룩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묵상 찬송으로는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을 추천드립니다. 이 찬송의 고백처럼 우리의 영원한 기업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